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 종목 발굴 및 매매 전략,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추천 종목, 관심 종목, 특징 종목 및 테마주라고 있고요. 단기 수익 매매 전략, 이 내용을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맨 아래 보시면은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이 구십오 퍼센트 상승 가능한 슈퍼개미 브이브이아이피 검색기 매매 전략 실전 투자하실 분들은 꼭 시청하시고 매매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은 채널 홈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시면 멤버십 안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고 커뮤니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매일매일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업로드가 되니까 꼭 시청하시고 다음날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구일 목요일 멤버십 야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와 국내 증시 수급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고 국내 해외 핵심 뉴스, 특징 종목과 관심 종목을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코스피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음봉으로 끝이 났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오일 이평선에서 지지가 됐습니다. 더 이상 하락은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쓰리바닥을 만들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고 신고가를 달성을 했죠. 코스피보다 확실하게 코스닥이 강하다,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차트가 계속해서 안 좋아집니다. 기준선이 이탈이 되니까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오고 백이십일 선이 무너져 버리니까 육십일 선에 걸려있는 상태가 돼버렸죠. 예측대로 정확하게 이렇게 되고 있죠. 내일 만약에 육십 일 이평선까지 이탈이 되면 이렇게 빠진다는 겁니다. 내일 육십 일 이평선이 지지가 된다면 다시 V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은 육십 일선이 이탈이 되는지 내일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오늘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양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관 쪽에서 대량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외국인들이 백오십만 주를 신규로 매수가 들어왔는 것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쪽에서는 개인들이 삼천백육십팔억 원을 순매수를 했고 외국인들은 육십오억, 기관에서는 이천팔백칠십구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양매수가 들어온 섹터로는 화학 쪽에서 외국인들이 사백삼십오억, 기관에서 오백십일억을 순매수를 했고 기관 투자자들은 전기전자 쪽에서 천육백팔십구억을 순매도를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은 물량의 매수를 한 섹터는 금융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융업 쪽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더 많은 물량의 매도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는 시가 대비 하락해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이백삼십구억을 매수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들은 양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코스닥의 경우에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시켜버렸습니다. 코스피 마찬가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가 대비 하락해서 마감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시가 대비 상승해서 마감을 했다는 겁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아이티 종합 쪽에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양매수가 돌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오늘 개인 투자자들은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순매수로 대응을 했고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 쪽에서만 육십오억 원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양매도로 대응을 했고 기관에서는 코스피 쪽에서 이천팔백칠십구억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가장 많은 매도를 한 기관에서는 금융투자에서 천육백이십팔억 원을 매도를 했고 연기금 마찬가지 육백삼십칠억 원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반면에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천칠백억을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옵션 마찬가지 오늘 상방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수를 플러스로 만들면서 마감을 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달러 선물 마찬가지 안정자산을 많은 매수를 했죠. 외국인 투자자들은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은 금일 코스피에서는 상방, 코스닥에서는 하방, 선물에서는 상방, 옵션에서도 상방을 받고 달러 선물에서는 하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장 자체가 좋지도 않았고 나쁘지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오십 명이 발생이 됐습니다. 미국의 신규 확진자는 현재 시각 기준으로 육만 이천 명 이상이 신규로 발생이 됐고, 이러한 팬데믹 상황에서도 트럼프는 등교 수업을 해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는 신규 확진자가 아홉 명인데 모두 해외에서 유입이 되는 경우고, 베이징의 경우에는 신규 확진자가 사흘째 한 명도 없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로 일일 확진자가 역대 최대 확진자가 발생이 됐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본 섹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무려 오천억의 시세 차익을 봤다라고 합니다.
오백구십사만 주를 배당을 받았고 그중 육십일 퍼센트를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쪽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미래기술 열두 건에 대해서 백이십삼억 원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를 기점으로 반도체 종목을 한 종목을 추천을 할까 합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또다시 한국판 뉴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스마트시티를 중심으로 전환이 돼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특징 종목 두 종목을 찾아봤습니다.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은 북한 평양 원노리 지역에서 핵시설 가동한 정황을 포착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부동산 종부세 관련해서 내일 정확한 발표를 한다라고 나와있죠. 부동산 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몇 종목을 이미 찾아놨는데 내일 시장 방향을 보면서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국산 코로나 백신을 임상시험을 통해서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어, 백신이 곧 나온다라고는 발표를 했지만 아직까지 정확하게 언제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액세스 헬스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빠르면은 내년 초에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백신보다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죠. 하지만 내년 초기 때문에 올해에는 나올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 무려 전재산의 사십삼 퍼센트를 몰빵 투자한 주식이 있습니다. 애플에다가 몰빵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 기사만 보더라도 워렌 버핏의 경우에는 삼성전자보다 애플을 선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너무 크고 주변국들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저조하다, 이러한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 증시가 멈출 줄을 모르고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찬가지 상하이 종합주가지수가 일 점 사 퍼센트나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가 크게 안 밀린 영향에서는 물론 옵션 만기일에 대한 상방 포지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지만 중국도 이렇게 강하게 시장을 받쳐줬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그래도 그만큼 버틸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구 분 기준으로 미국 삼 대 지수는 강보합과 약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독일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 마찬가지, 독일은 영 점 사 퍼센트 플러스, 나머지 유럽 주요 국가들은 대부분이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간 주요 지표로는 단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 대해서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전일날 특징 종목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죠. 인콘이었습니다. 오늘 상한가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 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분봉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십 분봉 구간이 이 구간이었죠. 십삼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 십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삼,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십 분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는데 어, 너무 짧게 수익을 먹고 빠졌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으면은 어떡할 뻔했겠습니까? 수익을 주는 거에 대해서 만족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유 종목들을 수익 실현을 많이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유비쿼스 시가 이하에서 매수를 받으신 분들은 아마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목표가가 조금 더 높기는 하지만 원하는 수익이 일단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자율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한국사이버결제 오늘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장중에 상승이 나왔죠. 수익 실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프리카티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저희 정회원님들은 시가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시가에서 매도를 하고 유비쿼스로 종목을 변경을 했습니다. 아프리카티비를 보유하시는 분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아프리카티비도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고 기존 전략대로 매매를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아프리카티비도 공식 종목에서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자이에스엔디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전일 거래량에 무려 삼백 퍼센트가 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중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사 점 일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마 이미 수익권에 접어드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수익 실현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평단가에서 조금 못 미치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일 추가 상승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식 보유 종목은 자이에스엔디 이 한 종목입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은 반드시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며칠 전에 에코 마케팅을 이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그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죠.
기존 전략대로 중심선까지 밀려주면 추가 매수를 해라. 손절가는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 일 정도를 잡으시면 된다. 오늘 장중 급등이 나왔습니다. 추가 매수했는 물량까지 합쳐서 오늘 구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넷마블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이날 어떤 분이 댓글로 저보고 미쳤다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크게 상승한 종목을 매수를 시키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렇게 상승한 종목을 매수를 시켰겠습니까? 이만큼 상승할 수가 있으니까 매수를 시키는 겁니다. 자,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만 봤을 때는 정말 이거는 진입하기가 무서운 종목이 맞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틀리죠. 이런 게 나오는데 어떻게 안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들과 수익이 나는 일명 실전 트레이더의 차이점이 이런 거예요. 이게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무 종목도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수익 실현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씨젠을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을 때 씨젠의 경우에는 최소한 단순 영업이익만 가지고서 계산을 하더라도 최소한 십오만 원 이상은 가야 된다. 오늘 어떻습니까? 십오만 원까지 왔죠. 이, 이 이야기를 했을 때가 아마 이런 구간이었을 겁니다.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몇몇 분이 이 자리에서 씨젠을 굉장히 큰 금액이 물려 있다가 몇 천만 원에 손절을 할 뻔했는데 제 방송을 듣고 확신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오늘까지 보유를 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수익으로 전환이 됐겠죠. 일단 그분들에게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유비쿼스의 경우에 오늘 보시면은 시가가 삼 점 팔 퍼센트에 시작을 했습니다. 전일날 유비쿼스 같은 경우에는 시간 외 거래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죠. 자, 그런데 왜 오늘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비쿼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고점은 당연하고 육만 원까지는 갈 수가 있다. 어제 너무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시장가로 그냥 매수를 해버리면 여러분들도 손해고 저도 손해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시작을 하면 시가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지, 그냥 시장가에 매수를 걸어놔 버리면은 주가가 계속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시가 이하에서 손빨리 매수를 하신 분들은 삼 퍼센트 이상 구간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지만, 손이 느리거나 아직 이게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왔지만 수익을 못 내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유비쿼스를 분봉으로 잠깐 돌려보면 삼십 분봉입니다. 오늘 삼십 분봉에서 시가 이하까지 쭉 밀렸다가 고가까지 올라왔죠. 그러면서 또다시 시작가 이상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 장중 마지막으로 종가 기준으로 시작 가격보다 높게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유비쿼스의 경우에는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구간이 오늘 세 번이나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테크닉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지금 약수익일 거예요, 아마. 일단 유비쿼스도 추가 상승할 것에 대해서는 저도 동감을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시장가로 매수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가장 우려가 되는 거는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개인적으로 단톡방을 운영, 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증권방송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쪽에서 시장가로 매수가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공략할 종목 두 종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시노펙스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보성파워텍입니다. 아마 내일 대장주는 시노펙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신 것처럼 시노펙스가 십오 퍼센트 부근 혹은 십오 퍼센트 이하에서 출발을 하면 십 분봉 기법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시노펙스가 상한가에 진입을 하거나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머물러 있다면 보성파워텍도 공략을 해보셔도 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에서 대장주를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칠월 십일 금요일 오전장 관심 종목 추천주입니다. 종목명은 심텍입니다. 심텍의 경우에는 최초 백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또다시 한번 더 조정을 받았습니다. 상단 이십 일선과 하단 육십 일 이평선에서 장기간의 박스권을 만들다가 이 구간에서 매수가 한번 나왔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었어도 됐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다른 좋은 종목이 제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량도 부족했기 때문에 일단 심텍을 배제를 시켰었습니다. 이 구간에 만약에 진입을 했었더라도 직전 저점 라인대가 이탈이 안 되니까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전전일날 음봉이 나왔죠. 그 다음에 전일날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서 백이십 일 이평선을 강력하게 지지가 되면서 오늘 이틀 동안 나왔는 매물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캔들을 이음봉 장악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개의 음봉이 나왔는 물량을 오늘 다 먹어치웠다는 겁니다. 세력이 기관 투자자가 됐건 외국인 투자자가 됐건 이걸 다 먹어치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직전 고점 라인대가 만 이천칠백 원이었는데 오늘 고가가 만 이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아마 내일 만 이천칠백 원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이런 식의 양봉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심텍에 대한 재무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사상 최대 실적, 사상 최대 영업이익, 사상 최대 당기 순이익, 무엇보다도 가장 유심히 보셔야 되는 거는 이천십구 년도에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였습니다. 올해 흑자로 전환이 됐죠. 사 분기까지 당기순이익의 경우에는 마이너스였다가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전부 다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일 분기보다 이 분기 매출액이 소폭 상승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 마찬가지 백삼십칠억에서 백육십오억으로 크게 개선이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당기순이익의 경우에는 팔십이억에서 백팔억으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개선이 됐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보율의 경우에는 천이백구십삼 퍼센트, 부채 비율은 사백십일 퍼센트, 부채 비율이 조금 높기는 하지만 유보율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구조가 굉장히 좋다, 나름대로 괜찮다, 이 정도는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일 분기에 심텍의 경우에 최고가가 무려 만 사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일 분기를 기준으로 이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심텍의 경우에는 만 사천칠백 원을 넘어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추가적인 상승 요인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심텍에 대한 공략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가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백이십 일선까지 밀리면은 추가 매수, 손절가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기준선에서 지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중심선에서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격을 적어 드리겠습니다. 심텍의 경우에는 만 이천삼백오십 원 부근 혹은 내일 시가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만 오백 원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밀려주면 추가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천오백 원 이백사십 일 이평선을 이탈을 했을 때 손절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동일하게 삼에서 삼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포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부품, 정부에서 지원을 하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죠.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됐고, 올해 사상 최대 실적과 이 분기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메모리 모듈 쪽에 신호를 전자제품 본체에 연결을 해주는 핵심 부품 사업입니다. 수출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글로벌 빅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한 빅파이브 패키징 전문 기업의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세계 인류화 상품으로 지정도 되었었습니다. 최대 주주는 심텍홀딩스의 사십일 점 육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고 공시일자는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일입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반도체 쪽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정부에서도 마찬가지 반도체 쪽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심텍의 경우에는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고 한국판 그린 뉴딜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지만 비중 조절을 절대적으로 잘 하셔야 되고 언제든지 시장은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줄 댓글이라도 꼭 남겨주시면 매일매일 영상 제작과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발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내일 마지막까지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